<clears throat> 어려웠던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얼마나 넣어야 되나. 그리고 근데 mesial 쪽만 넣는다고 해서 형태가 잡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Distal도 어느 정도 상대적으로 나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얼마나 나와 있는지, 아니면은 많이 나와 있다면은 contouring 할 때 어느 정도로 넣어야 될지 그걸 잡는 건데 저한테 그 기준이 없다 보니까 애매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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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대로 빌드업, 빌드업 상태에서도
음.
이제 labial이랑 buccal 쪽에 다 올리고 그리고 교합면 찍히는 걸 확인하고 lingual 쪽에도 이렇게 살을 붙여서 올리는데 이것도 이제 그냥 단순히 채우는 게 <laughs> 아니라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모르겠는 거죠.
네. 음.
그냥 단순히 여기 메꾸고 나중에 cutback 칼로 여기 이렇게 톡톡톡톡 잘라내면 된다 겠지만 그것도 기준이 필요한 거죠.
음. 음. 음.
이게 얼마나 살이 있어야 되는지. 반대로 봤을 때 이제 그 working side, working side 면도 형성을 해주는데 그 형성해준 걸로 바로 이렇게 그 outline, fish mouth outline을 바로 잡으면은야 쉽겠지만 그게 아닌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막 올리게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그걸 이제 contouring 단계에서 볼 때 기준이 딱 서는 거죠. 이게 단순히 그냥 요만큼 들어가야 된다가 아니라
음. 음.
자연스러운 그 시퀀스를 위해서는
음.
단순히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당연히 찌그러져 보이니까 아, 그게 안 찌그러져 보이게끔 하는 배열을 만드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볼록한 부분과 오목한 부분이 이제 체인처럼 맞물려서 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 형태가 최적의 형태고 그거를 그냥 맞춰주면 되는 건 거죠.
음. 음. 그쵸.
그, 그 시퀀스를 하는 게
음.
교합면에서 봤을 때 이 형태를 결정하는 기준인 거죠.
음. 맞아요.
아, 네. 단순히 그냥 <laughs> 아, 계속 예, 그런 거죠. 기, 이런 기- 뭐 워킹 사이드 여기 이거는 이제 딱 여기에 면이 있다는 걸 알아요.
음.
그리고 밸런싱도 봤을 때 여기에 안착된다는 거 또 이제 알죠.
음. 음. 음.
근데 이만큼 면이 있고 이만큼 면이 있는데 이 면을 살려주고는 싶은데 또 깎기는 또 깎아야 되고 하니까 머릿속에서 이제 거기서 순서가 뒤죽박죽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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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명 찍어주고 해주는데 아, 조금만 더 넣을까? 이, 그게 시간 낭비인 거죠.
음.
딱 보고 일단은 찍고 형태만 잡으면은 이제 교환면으로 넘어와서
맞아, 맞아요. 음. 음. 음.
이제 시퀀스를 확인을 하는 거죠. 아, 최적의 형태.
그렇죠.
아, 여기서 안으로 오목하게끔 만들어주면은 거기에 맞게끔 배열이 되게, 네, 아웃라인을 그려가면서 contouring을 시작하면은 딱 이렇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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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당연히 뭐 이런 디테일한 부분, 여기 mesial 부분 낮춰주고 상대적으로 distal보다 낮춰주고 그 상태에서 이제 하이 저걸로 길을 내주면은 아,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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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아셨네.
아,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고, 그죠?
네.
가장 정확한 방법이죠. 그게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그걸 이제 이해하셨어요. <laughs> 잘했어요.
아,
Full mouth bridge one piece인데 구치 저렇게 내는 게 쉽지 않다는 거 알죠?
아,
다른 사람들은 다 동글동글하게 뭐 알약처럼 해놓잖아요.
네. 아, <laughs> 네. 네.
그걸 이제 탈피하는 사람이 되셨네. 와, 대단하네. 잘했다.
아, 아, 좀 더 디, 처음에 이 라인도 나누는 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누면은 더 배열이 더 예쁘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 아, 제가 아까 한 말 결, 진짜 명심해야 돼요.
아, 네.
뭘 쌓아서, 그냥 캐드를 하던 뭘 하든 간에 쌓아서 뭘 바꾸려고 하시면 안 돼.
네.
이미 충분해. 우리는 교합적 기준으로 다 해놨잖아요.
어, 네네.
이미 충분하게 딱 해놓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를 뺐을 때 형태가 살, 산다. 그거를 계속 확인하는 과정이 앞으로 명부 선생님 그 성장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음, 네. 아.
잘하셨습니다.